암송 시편 구십사 편 십구 절 생각이 많을 때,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셨나이다. 나는 생각이 많다. 누가 그랬다 고민이 많다는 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라고. 그 말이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어떤 날엔 그렇다면 난 너무 살아있나 보다 하며 한숨이 섞인다. 생각은 파도처럼 몰려온다. 내일의 걱정, 사람 사이의 미묘한 온도차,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그리고 이 길이 맞을까? 하는 내면의 작은 불안들. 그럴 때면 내 머릿속은 마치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 같다. 어디서나 멈추지 않는 속보, 해설, 댓글, 재생 버튼이 눌린 채로 돌아가는 걱정의 릴. 나는 리모컨이 없는 시청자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말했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셨나이다. 생각이 많을 때 바로 그 혼란의 순간에 주의 위안을 경험했다고 한다. 이건 단순히 문제 해결이 아니라 영혼의 즐거움이다. 그런데 이건 이상하지 않은가? 보통 우리는 문제를 해결해야 즐겁지 않은가? 그런데 그는 문제 속에서 즐겁다고 했다. 시편 기자가 깊은 밤 무릎을 꿇고 생각의 소용돌이 속에서 숨을 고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 마음에 손을 얹으셨을 것이다. 그분은 아마 이렇게 속삭이셨을지 모른다. 그 모든 생각보다 내가 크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을 것이다. 생각이 줄어드는 게 평안이 아니라 생각 사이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것이 평안이라는 걸. 생각이 많은 사람은 사실 마음을 깊이 느끼는 사람이다. 그들은 불안도 크게 느끼지만 사랑도 크게 느낀다. 상처를 오래 붙잡지만 은혜도 오래 붙잡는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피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생각의 골짜기 속으로 직접 들어오신다. 그리고 거기서 조용히 말씀하신다. 이 많은 생각들이 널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 만든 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잡생각을 정리해주는 상담자가 아니라 그 잡생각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오셔서 그 속에 자신의 존재를 스며들게 하시는 분이다. 그분은 가득 찬 마음 속에서도 자신의 평안을 부어 평안하게 하신다. 그게 주의 위안이다. 그 위안은 문제가 여전히 있지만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이다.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생각이 넘쳐흐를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했다고 말했다. 이건 인생을 오래 살아본 사람의 경험의 진술이다. 오늘도 내 속엔 여전히 많은 생각이 있다. 그러나 이제 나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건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하나님이 여전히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다. 내 생각은 파도 같지만 그분의 위안은 바다 같다. 파도는 흔들리지만 바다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그분은 그 모든 생각 위에 평안을 놓으신다.